안녕하세요. 의정부시 장애인복지관 정희철 관장입니다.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로 인해 우리 모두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렵고 힘든 시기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찬 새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매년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복지관 이용 고객분을 대상으로 복지관 사업 설명회를 했었습니다. 원래는 코로나로 인해서 직접 뵙지 못하고 이렇게 비대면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 복지관은 장애인분들의 복지 욕구는 물론 코로나에 대비하여 새로운 방식의 사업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복지관에서 만나는 그날을 기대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의정부시 장애인 복지관은 늘 여러분 곁에서 함께 동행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략기획팀장 최혜미입니다. 구체적인 사업 소개에 앞서 이천이십일 년도 전체적인 복지관 사업 방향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복지관 사업 방향은 우리 복지관 사명을 바탕으로 크게 네 가지로 설정했습니다. 첫 번째는 맞춤형 서비스 모델을 확립하려고 합니다. 지역 돌봄 장애인 조사 연구를 통한 당사자의 개별 욕구를 파악하여 욕구에 따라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정부의 다양한 기관과 연계하여 위기가정을 발굴 지원하고 당사자가 주체가 되는 사례 관리를 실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역사회 중심 서비스 플랫폼을 구축하겠습니다. 장애인이 지역사회 삶터에서 지역 주민과 어울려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안에서 이용할 수 있는 자원을 개발하고 연계하여 당사자가 사회의 일원이 되어 사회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취업과 사회활동을 돕겠습니다. 세 번째로 발달장애인 사업 영역을 브랜드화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성인 발달장애인 평생교육 지원사업 라온 아카데미가 확대되었습니다. 성인 발달장애인의 평생교육을 특화하고 발달장애인이 자신의 권리를 지키고 삶에 대한 자율권을 보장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권익옹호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비대면 서비스 제공을 활성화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는 갑작스러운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대면으로 진행되었던 프로그램들이 상당 부분 중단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비대면 서비스 제공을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직원과 당사자 교육을 통해 팬데믹 상황에서도 신속하게 비대면 서비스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각 팀별 사업 추진 방침 및 주요 사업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례지원팀 정소영입니다. 이십일 년도 사례, 사례지원팀 사업 추진 방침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례관리 매뉴얼 구축에 따른 사례관리 전문성 향상 및 사례관리 네트워크를 활성화시키고 치료 서비스 계획 및 과정에서 이용 고객의 욕구 및 의견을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사회복지 현장 실습의 질을 향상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복지관 이용을 위한 초기 면접 순서는 화면과 같습니다. 우리 복지관은 복지관을, 복지관 이용을 희망하시는 장애인 당사자 및 지역 주민에게 초기 상담을 지원하고 복지관 등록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기관을 비롯한 지역사회 서비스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초기 상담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 예약제로 진행되며 전화로 미리 예약을 하시고 내방하시면 종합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사례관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스스로 해결하기 어려운 복합적인 문제 및 욕구에 대해 다양한 해결 방법과 함께 고민하고 지원해 드립니다. 현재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방문, 전화 등 복지관으로 상담을 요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례관리자가 찾아뵈어 상담을 진행합니다. 현재 우리 복지관에서 이루어지는 관내 치료에 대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복지관 재활치료 사업으로는 언어치료, 인지치료, 운동치료가 실시되고 있습니다. 재활치료를 통해 개인의 기능을 향상시키고 또는 유지시켜 자립을 돕고 이용 고객과 가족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합니다. 복지관 치료 서비스 이용 방법 안내는 화면과 같습니다. 초기 상담에서 치료에 이용을 희망하신다면 외부 소견서를 제출하시거나 복지관에 직접 평가를 받으시면 됩니다.
외부 소견서는 병원이나 이용고객분들께서 이용하는 치료실에서 받은 평가서로 일 년 이내 평가서를 준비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외부 소견서가 없다면 복지관에 직접 오셔서 담당 치료사에게 평가를 받으시면 됩니다. 평가가 끝나면 치료가 가능한지를 파악하여 대기기간을 거쳐 개별치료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치료 이용을 희망하시는 이용고객분들은 사례지원팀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문화팀 전용우입니다. 스포츠문화팀의 주요 사업 추진 방침으로 첫 번째, 성인 발달장애인 평생교육 프로그램에 대해 인력 충원, 참여학생 실인원 분반, 프로그램실 확장을 통한 환경 개선, 신규 교육을 개설하여 서비스의 질적 향상을 이루겠습니다. 두 번째, 코로나십구와 관련하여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른 비대면 서비스를 준비하고 가능한 한 학생과 부모님들의 욕구를 반영하여 인원 조정, 방역수칙 철저 준수 등을 통하여 안전한 현장 서비스를 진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세 번째, 코로나십구로 인해 장기간 미운영 중인 체력 단련실에 안전하고 쾌적한 운동 환경을 제공하기 위하여 운영 수칙을 바꾸고 환경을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내용은 사업 안내를 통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용 고객분들의 욕구를 반영하여 문화예술, 성인장애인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일부 프로그램을 심화반, 기초반으로 분반하여 질적, 양적 성장을 도모하겠습니다. 다음 주요 추진 방침으로 지난해 우리 일상에 많은 변화와 어려움을 가져왔던 코로나십구와 관련하여 이용 고객들에게 지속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프로그램의 인원 조정, 사업 및 프로그램의 부분 비대면 변경 진행, 또 비대면 진행 시 교육 키트 및 영상 제공, 현재 높은 만족도로 진행되고 있는 운동기구 대여 서비스 확대, 코로나십구 완화와 안정 시 감염 예방 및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한 현장 서비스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문화팀 이천이십일 년 주요 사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성인 발달장애인 전일제 평생교육 프로그램인 라온 아카데미 사업 안내입니다.
라온 아카데미는 이십 세에서 삼십오 세 사이의 발달장애인을 대상으로 인지학습, 문화예술, 체육활동, 인문교양 등 다양한 교육과정을 통하여 월요일부터 금요일 주 오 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인원은 총 실인원 열 명을 다섯 명씩 두 개 반으로 분반하여 진행되며 이용료는 화면과 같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장애학생 방과후 프로그램 아트투게더입니다. 미술과 목공예 교육을 통하여 학생들의 소근육 발달과 창의력을 향상시키고 특히 일정 기간 비장애 학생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하여 동료학습과 통합수업을 통해 긍정적인 특수교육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정과 내용은 화면과 같이 진행됩니다. 다음 프로그램은 아동 무용교실입니다. 한국장애인복지관협회 문화예술교육 지원사업의 일환으로 실시되며 지난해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비대면 수업과 대면 수업 시 활동 반경을 최소화하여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올해도 지난해와 같이 연속사업으로 화면과 같이 진행됩니다. 다음 주요 사업은 우리가 그리는 세상입니다. 성인 장애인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우리가 그리는 세상은 그동안 많은 이용 고객분들이 참여하며 예술제 작품 출품, 전국 장애인 종합예술제 입상 등 다양한 성과를 가져왔습니다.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인해 아쉽게 사 분기 대면 수업만 진행할 수 있었으나 올해 현장 수업과 비대면 수업을 모두 준비하고 특히 서양화 교실은 이용 고객의 높은 욕구와 교육 성취도를 통하여 기초반과 심화반을 분반하여 효율성과 효과성을 모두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관리실 운영입니다. 지난해까지 체력단련실 명칭 사업으로 추진되었으며 올해부터 건강관리실로 사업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건강관리실은 복지관에서 가장 많은 이용고객분들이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으며 지난해 아쉽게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월 이후 건강관리실은 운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향후 건강관리실 개방 시 화면과 같이 이용시간의 분반, 클리닝 타임 도입, 출입증 명찰 제도 도입 등을 통하여 코로나십구 상황에 더욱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이 되도록 준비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빠른 시일에 안정되어 이용 고객분들, 학생들과 현장에서 건강하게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지역복지팀 이종학입니다. 올해 지역복지팀 사업 추진 방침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에 따른 취약계층 지원을 위한 맞춤형 재가복지 사업을 좀 더 강화하도록 하겠으며, 이러한 효율적인 서비스 지원을 위해 지역사회 네트워크 강화 및 서비스 연계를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유형별 장애인 당사자를 대상으로 인식개선 강사 양성을 확대하도록 하겠으며, 특히 발달장애인 강사 양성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작년부터 이어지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사태로 지역사회는 물론 복지관을 이용하시는 우리 이용 고객분들께서 안팎으로 많이 힘드실 거라 생각됩니다. 특히 재가장애인들의 고충이 더욱더 심할 거라 예상이 드는데요. 이에 저희 지역복지팀에서는 지역돌봄 장애인 등 소외된 취약계층에게 반찬 지원 및 방문 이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코로나로 인해 방역 및 소독의 중요성이 한층 더 부각됨에 따라 가정 내 방역 및 소독 지원 사업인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외출이 어려운 재가장애인 등을 대상으로 가정 내에서 실시할 수 있는 취미활동 지원 등의 문화여가 지원 사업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이와 같은 다양한 재가복지 사업에 좀 더 집중하도록 하겠으며, 이러한 가정 내 재가복지 서비스 지원 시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지속 확대하고 이를 뒷받침할 수 있도록 외부 자원을 적극적으로 개발하여 취약계층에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점 사업으로 의정부 시민을 대상으로 장애인 인식 개선 사업을 실시하여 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인식을 개선하는 데 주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발달장애인의 당사자를 장애인 인식 개선 전문 강사로 양성하여 발달장애인의 올바른 인식을 정립시키고 지역사회 통합을 도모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나아가 인식개선 강사 양성 사업을 통해 장애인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업지원팀 팀장을 맡고 있는 박상용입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직업지원팀 방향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직업적 훈련생 및 전환교육 참가자에게 다양한 직업탐색 및 모의 면접 등을 통한 직업전 프로그램을 강화하겠습니다. 두 번째, 중증장애인의 고용 촉진을 위하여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지원사업인 지원고용 사업을 통한 지원고용을 활성화하겠습니다. 세 번째, 지역 내 사업체 개발을 위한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및 장애인 고용사업체와의 연계망을 형성하여 어, 지역 내 사업체를 어, 많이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직업지원 서비스 이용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복지관에 등록을 하시게 되면 예, 사회진단을 통해서 어, 직업지원 상담 및 예, 구직 상담을 예, 이루어지게 되겠고요. 이후에 직업평가를 통해 어, 직업평가가 이루어진 이후에 직업적 훈련이 이루어지겠습니다. 직업적 훈련은 삼 년간의 훈련이 이루어지고요. 직업적 훈련이 수료가 되면 예, 취업 알선의 단계로 이루어지겠습니다. 어, 취업이 확정되면, 어, 취업이 확정된 후에, 어, 끝나는 게 아니고 취업이 확정되면 취업 후 적응 지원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예, 직업지원 서비스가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직업적응 훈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업적응 훈련은 이십 세에서 삼십오 세의 발달장애인 중 평가를 통해 훈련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어, 평가는 직업평가는 도구평가, 상황평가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어, 직업적응 훈련은, 어, 기간은 삼 년으로 정원은 열다섯 명입니다. 어, 직업적응 훈련의 세부 내용으로는, 어, 직업훈련을 통하여 직업적 역량을 향상시켜 취업으로 연계가 목표가 있습니다. 일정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네 시 삼십 분까지 이루어지고 있으며, 어, 직업적 훈련 내에서 진행되고 있는 세부 프로그램으로는, 어, 직업기술훈련, 예, 작업활동 중에서 임가훈련을 지금 실시하고 있고요. 기초교육 활동으로는 어, 문해교육, 인권교육, 성교육 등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직무체험으로는 어, 제과제빵, 바리스타, 도서관 사서, 사서 등 다양한 직무를 체험을 하고 있고, 자조모임은 훈련생들의 자조회의, 예, 동아리 활동 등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전환교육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환기 장애청소년 직업탐색 프로그램인 전환교육은 전환기 발달장애인의, 발달장애 청소년에게 취업준비 교육 및 직업훈련을 통하여 직업적 역량을 강화시키고 발전적인 성인으로 전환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대상은 의정부시 소재 고등학교 삼 학년 재학 중인 발달장애인 대상이고, 기간은 삼 개월씩 이 회 진행됩니다. 사월부터 유월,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진행이 됩니다. 정원은 열 명이고, 세부 내용으로는 취업준비 교육 및 직업훈련을 통한 직업적 역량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일정은 주 일 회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진행이 되며, 참가자는 학교 등교 대신 복지관에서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세부 프로그램으로는 취업준비교육, 직종별 직업훈련, 여가문화활동, 사업체 견학 등으로 이루어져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중증장애인 지원고용 사업입니다. 장애인 채용을 계획하거나 희망하는 사업체 현장에 장애인을 우선 배치하여 향후 고용되면 담당할 업무에 대해서 직무지도원을 배치하여 지도를 받으며 훈련하는 방식으로 취업 및 채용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내용으로는 삼 주에서 칠 주간 현장 사업체 현장 훈련을 거쳐 취업으로 연계하고 훈련 기간 동안 일하는 방법과 사업체 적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신청 자격으로는 취업 및 현장 훈련을 희망하는 중증장애인 대상이며, 어, 중증장애인 지원 고용 사업은 현장 훈련생 및 사업주에게 지원금이 있습니다. 훈련생에게는 일비 만 칠천 원을 지급되고 사 주 기준으로 약 삼십사만 원의 예, 훈련 수당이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어, 사업주에게는, 어, 훈련생 일 인당 일 만 구천삼백사십 원, 사 주 기준으로, 어, 일 인당 약 사십만 원의 사업주 보조금도 예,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의정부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는 이천이십일 년에 현장 훈련을 열두 명 목표로 다양한 사업체에서 현장 훈련을, 어, 진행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상 장애인 복지에 꽂힌, 예, 직업재활을 현장에서 실천하고 있는, 예, 직업지원팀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략기획팀장 최혜미입니다. 전략기획팀의 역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복지관 사업 방향성 수립입니다. 복지관의 전체적인 사업 방향성을 설정하고 이용 고객의 욕구를 바탕으로 사업 계획을 수립하고 예산을 다룹니다. 두 번째로 직원 역량 강화입니다. 질 높은 서비스 제공을 위해 직원들을 대상으로 교육, 연수, 슈퍼비전 활동 등을 통해 직원들의 전문성을 향상시킵니다. 세 번째로 홍보 사업입니다. 다양한 매체를 통해 복지관을 홍보하고 복지관 소식을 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장애인의 정보 접근성 향상을 위해 수준별 정보화 교육을 진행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정보화 교육은 이월 중순 이후에 이용 고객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정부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관리운영팀 팀장 유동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관리운영팀 사업 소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운영팀은 복지관 전체에 대한 물적, 인적 자원관리 등의 업무를 진행하며 기관 운영에 대해 효율성과 효과성을 극대화하여 이용고객에 대한 서비스의 질 향상에 기여합니다. 우선 코로나십구 예방활동입니다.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한 복지관을 만들기 위해 매일 개관 전 복지관 전체에 대해 자체 방역소독을 실시하며 주 일 회는 전문 업체에 의뢰하여 소독을 실시합니다. 개관 이후에는 복지관에 출입하는 모든 인원에 대한 발열 체크 및 출입자 명부를 작성하여 관리하고 있으며 수시로 소독 및 방역활동을 진행합니다. 복지관에서는 방역지침을 준수하며 시설 내 감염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이용고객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식당 운영 사업입니다. 복지관 이용 고객은 누구나 일 층 식권 발매기를 통해 식권을 구입 후 이용이 가능합니다. 식권 한 장은 이천오백 원이며 영양사 선생님이 단체 급식 최신 트렌드에 맞춰 새로운 메뉴를 개발하고 기존 선호 메뉴 등을 파악하여 식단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일 소독 및 청소를 실시하여 철저하게 위생관리를 하며 식동, 식중독이나 코로나십구 등 감염병 관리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송영 서비스입니다. 휠체어 리프트가 장착된 특장 대형버스를 두 대 운행 중이며 녹양동, 장암동, 민락동, 풍암 노선을 평일 십 회 운행 중입니다. 노선에 관한 내용은 홈페이지 및 안내실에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부산지구 방면 노선 연장을 위해 공청회를 실시할 예정이오니 이용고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회서비스팀 안정옥입니다. 저희 사회서비스팀은 장애인 활동지원 사업과 발달재활 서비스 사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일 대일 대면 서비스로 진행되는 만큼 코로나십구 시대에 장애인의 안전한 생활을 보장하기 위한 철저한 방역관리와 개인 건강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활동지원사의 건강 체크리스트를 작성하도록 하고 있으며 방역물품 전달과 방역지침을 수시로 안내하여 경각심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장애인 활동지원 사업과 관련하여 변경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활동지원 이용 고객이 육십오 세에 도래하여 노인 장기 요양 등급을 받았을 경우에는 활동지원은 이용하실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는 요양 등급 판정을 받으신 분이 기존의 활동지원 이용 시간보다 월 육십 시간 이상 줄어든 분은 활동지원 서비스를 중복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신청 방법은 요양 등급을 받은 후 활동지원 자격이 상실되기 전에 주민센터에 활동지원 보전급여를 신청하셔야 합니다. 이후 국민연금관리공단의 승인을 거쳐 추가 시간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올해 만 육십오 세 되시는 활동지원 이용, 고, 이용 고객분들은 확인하셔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나 발달재활 서비스 이용에 관해 궁금한 사항이 있는 분들은 의정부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사회서비스팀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팀은 장애인과 활동지원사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사람 중심의 복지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간보호팀 이현정입니다. 주간보호센터는 성인 발달장애인, 뇌병변 장애인을 대상으로 낮 시간 동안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이용고객의 생활 안정, 심신기능 유지 및 향상과 가정의 신체적, 정신적 부담을 경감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서비스 지원 과정은 사례지원팀의 초기 상담 및 사회진단 후 이 주일의 적응평가를 거친 후 이용 계약, 계약과 함께 서비스를 받게 됩니다. 저희 주간보호센터에서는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송영서비스, 이용고객의 보호와 건강, 체육, 일상생활훈련, 문화여가 정서뿐 아니라 이용고객들의 가족들에게도 다양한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주간보호센터에서도 많은 변화들이 일어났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주간보호센터에서는 복지서비스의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가정 내에서 보호자와 함께 진행할 수 있도록 키트와 영상뿐 아니라 사이버 교육을 활성화하고 이용 고객의 신체적인 능력을 향상하고 유지할 수 있는 워킹헬스와 방구석 체조를 제공하여 교육 참여의 기회 및 정서적 안정감을 함께 지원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우리 주간보호센터 직원들은 이용고객들과 보호자분들이 모두 행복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의정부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 십이월 스포츠문화팀에 새로 입사한 최진희입니다.
십이월 스포츠문화팀에 새로 입사한 권승희입니다.
십이월 스포츠문화팀에 입사한 이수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새로 입사한 주간보호팀 홍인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일월에 입사한 사례지원팀 박윤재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직접 인사드리지 못하지만
어서 빨리 얼굴도 뵙고 인사드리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잊지 않고 복지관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부족하지만 저희 다섯 명 신입 직원인 만큼 모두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